우리는 삶의 다양한 분야에서 목표를 설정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운동 계획을 세우거나 새로운 스킬을 배우기 위해 목표를 설정합니다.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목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목표는 바람직한 장래의 상태를 나타내며 이를 위해 노력하는 대상이 됩니다. 목표 설정은 기업이 가진 유한한 경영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일정한 목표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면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하고 장애와 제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경영 성과를 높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목표 설정이 단순히 자원의 효율적 활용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과정 자체가 능력과 힘을 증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의 결과를 비교하면서 성과를 명확히 측정하고 다음 목표를 위한 의욕을 환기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목표는 조직의 구성원들을 동기부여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목표가 있으면 구성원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목표가 조직 구성원 개인의 주체적 의사를 반영하도록 설정되어야 합니다. 조직 내에서는 목표가 모든 구성원들에게 공유되어야 그 진정한 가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공유된 목표는 모든 구성원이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며 그 방향에 따라 자원과 노력을 효과적으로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목표는 반드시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실현 가능성이 높은 목표는 구성원들의 동기부여를 더욱 높이고 그들의 노력을 강화시킵니다. 반대로 명확한 목표가 없으면 구성원들은 목표를 향해 노력을 집중할 방향을 잃게 되고 자원과 시간이 흩어지게 됩니다. 결국 목표 설정은 경영의 핵심적인 과정이며 그 효과는 매우 큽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향해 노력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성과를 달성하고 더 높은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미래를 위해 바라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될 것입니다.